피곤하네요. 아, 죽겠네 진짜 오늘. <laughs> 아, 죽겠다. 엄청 덥습니다. 아침부터. 와, 지금 차 탔는데 27도. 씨. 아, 땀 비질비질 흘리면서 차 탔는데 바로 에어컨 3단입니다. 이거 아침부터. 씨. 아, 근데 통풍은 하지 않겠습니다. 예. 차 오나 안 오나? 아, 오네. 아, 저 거울이 뭔가 비리해. 자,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예, 아주 그냥 즐거운 금요일이죠. 예, 출근합니다. 어제, 예, 민생 쿠폰 나왔잖아요. 그래가지고 처갓집 시켰는데 민생 쿠폰으로 결제가 되거든요. 결제 되는데 그건 이제 배달의 민족에 들어가면 만나서 현장 결제 눌려서 배달 받으시고 현장에서 그냥 결제하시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근데 웃긴 거는 뭐냐면 그 현장 결제를 딱 눌리잖아요. 그러면 할인이 싹 사라집니다. 예. 할인 싹 사라지고 쿠폰도 사용 못하게 불 꺼지고, 와, 진짜 얘네들 <laughs> 씨, 나쁘다. 예, 그래가지고 그래도 뭐 아씨 먹고 싶어가지고 시켰죠. 예. 그 처갓집 양념치킨 2마리 세트 하면은 3만원이거든요. 예, 거기에 뭐 하나 양념으로 바꾸고 2,000원 추가 이래가 32,000원. 콜라는 전날 사놓은 것도 있고 해가지고 그걸로 때우고, 예. 치킨무도 저번에 사놓고 안 먹은 거 있어가지고 추가 안 하고, 예, 저희는 치킨 먹으면 치킨무 2통 먹거든요. 그래가지고 32,000원에, 예, 민생 쿠폰 썼습니다. 예, 그래갖고 묵고, 어제 드디어 옥상에 그늘막 설치를 다는 안 하고 다 할 수도 있었는데 왜 다 안 했냐면, 한 장을 제가 가지고 왔는데 한 장을 이렇게 탁 펼치니까 너무 <laughs> 엉성하다 해야 되나? 예.
그냥 뭐 햇빛 다 들어오겠던데요, 보니까. <laughs> 그늘의 역할을 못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두 겹으로 해야겠다. 그래서 이제 내일 다시 한 장 더 가지고 와가지고 두 겹으로 겹치자. 근데 이제 겹치기 전에 이제 어디 포인트에다가 매듭을 해야 되는지 이제 그거 좀 보려고 이제 좀 해봤는데 이제 각은 어느 정도 나오더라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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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끈으로 쫙 해가지고 묶으면 되겠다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어저께는 한 3분의 미보자이전 한 3분의 1 정도 완성됐습니다. 예, 왜냐면 그 차광망을 한 개 더 들고 와야 되기 때문에, 예, 한 3분의 1 정도, 예, 3분의 1 정도 설치하고 이제 신님이랑 홍콩이랑 한번 보라 해가지고 이제 올라와서 보고, 예, 그러고 치킨을 먹었죠. 예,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예. 아, 오늘 차광망 한 장 더 들고 와가지고 마무리 설치하고, 그 물놀이 하는 그 튜브 샀거든요. 물 담아가지고 노는 거, 유아풀장 같은 거. 예, 그거 사가지고 거기에 공기도 주입해보고 물도 한번 틀어보고, 거기에 무슨 수도꼭지 연결해가지고 이제 틀면 그 안에 무슨 장치에서 물이 계속 이렇게 쫙 이렇게 뿜어져 나오는 그런 기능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것도 한번 연결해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부족한 거 있으면 내일 토요일날 저는 출근하기 때문에 토요일날 또 출근해서 부족한 거 더 챙겨가지고 이제 완성해서 토요일날 이제 콩콩이랑 신님이랑 이제 재미나게 놀도록 하겠습니다. 예, 집 옥상에서, 멀리 가지 말고, 예, 집 옥상에서 놀죠. 아, 숙박비 너무 비쌉니다. 예, 지금 또 거의 시즌이어가지고 숙박비가, 와, 저 트럭은 지켰으면 좋겠는데 아저씨들 좀 빨리 좀 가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숙박비가 요즘 너무 비싸죠. 시즌, 완전 시즌이어가지고. 아, 저 사람은 지금 <laughs> 3차선에서 우회전 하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스포티지 8763. 와, 지금 저기서 우회전합니다. 저 사람. 대박이죠. 와, 장난 아닙니다. 스포티지. 아.
도대체 이 잡소리는 어디서 나는 걸까? 날 때도 있고 안 날 때도 있고 그러네. 얌체플레이 쏘렌토. 자, 가자. 와, 쓰레기 이빠이네. 중간에 중간중간 지뢰를 설치해놨네. 예. 요즘에 지금 완전 그 시즌이어가지고 이제 숙박업소 사장님들이 한몫 챙기시려고 그러는지, 나쁜 말로 말하면, 숙박비를 상당히 올려서 받으시더라고요.
위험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그래가지고 솔직히 어디 놀러 가기가 좀 힘듭니다.
안전운전하세요.
<clears throat> 신님은 숙박비 마지노선이 10만원이거든요. <laughs> 아주 턱없이 부족하죠. 예. 1박에 10만원. 예, 신님 마지노선입니다. 예. 근데 요즘 이 완전 시즌 시기에 10만원짜리 숙박 찾을 수가 없습니다. 예. 어딜 가나 기본 20만원 넘습니다. 1박에. 아, 너무 비싸죠. 예. 그래서 그냥 집에서 고기 구워 먹고 놀자. 예. 우리가 그렇게 숯불 바베큐를 못하는 환경도 아니고, 예. 옥상에서 그냥 좀 놀자 이래 돼가지고, 예. <clears throat> 그 애기 물놀이 할 수 있는 거 튜브 하나 사고 55,000원, 예. 55,000원 하나 사고, 차광망 한 장에 13,000원, 예. 15,000원인가? 한 장에 15,000원, 두 장이면 30,000원. 예. 그럼 숯 해봐야 한 봉지에 5,000원씩 해가 두 봉지에 10,000원. 이제 돼지고기가 한 팩에 13,000원씩. 우리 세 팩 먹으니까 39,000원, 거의 40,000원이죠. 쌈무까지 해가 그러면 40,000원 좀 넘겠고, 예.
이렇게 한번 보내볼까 합니다. 토요일은. 일요일은, 네, 이제 토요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신님 운전 연습을 또 시작해야 되거든요. 이제 저도 몰랐는데 벌써 세월이 그렇게 흘렀는지, 저희 애기가 이제 어린이집을 다니는데 그 어린이집에서 제일 나이가 많은 반이랍니다. 올해가 마지막이래요. 내년에는 이제 유치원으로 업그레이드 시켜야 된답니다. 더 이상 지금 어린이집을 다닐 수가 없다는 얘기죠. 아, 씨, 그래가지고. 아, 나 우리 아직 못해도 한 1년은 더 다닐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지금 어린이집에서 제일 고참이랍니다. 제일 고참. 예. 그래가지고 이제 올해까지만 다니고, 이제 그만 다니야 되는데, 다른 데 이제 유치원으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아, 동네에 유치원이 하나 있습니다. 내가 지금 어린이집 원장님께서 운영하시는 유치원이 지금 어린이집에서 한 두세 블럭? 두 블럭, 세 블럭 정도 떨어진 곳에 유치원을 하고 계시거든요. 근데 거기도 평이 좋아요. 근데 이제 그보다 더 평이 좋은, 예, 엄청 그런 유치원을 알게 됐더라고요, 신님이. 그래가지고 근데 그 유치원은 이제 저희 집이랑 거리가 좀 있다 보니까, 자차로 등원을 시켜야 됩니다. 예. 아니면은 그 어린이집 차로 등원시키거나, 예. 근데 이제 신님은, 예, 자차로 등원시키기를 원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운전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예. 그래서, 아, 이제 진짜 마지노선이다. 더 이상 미룰 수가 없다. 예. 이제 당장 내년부터 이제 유치원 등하원 시켜야 되니까, 예, 운전 연습을 진짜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예, 그게 이제 이번 주부터 이제 열심히 운전해가지고 혼자 애기를 태우고 홍콩콩 태우고 이제 등하원 시킬 수 있도록, 예, 제가 열심히 옆에서 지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저희 집이 약간 골목길 골목길 있어가지고 골목 플레이를 좀 해야 돼가지고, 아, 이거 좀 초보 운전들한테는 골목 플레이가 좀 빡세거든요. 예, 솔직히 운전 잘하시는 베테랑 분들도 골목 플레이는 좀 빡세잖아요. 차라리 이런 도로가 낫지, 예, 신호등 없는 고속도로가 낫지, 골목 플레이는 좀 빡센 건 사실입니다. 예. 그 신님이 잘 할 수 있도록, 예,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예.
아, 배고프군요. 네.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네. 토요일은 옥상에서 놀고 일요일은 운전연습 겸 뭐 집 근처 뭐 카페나 한번 갔다 오고, 예, 나들이 한번 갔다 오고 하죠 뭐. 예, 오전에, 오후에는 낮잠 푹 자고. 예. 과연 이 소리는 어디서 나는 걸까요? 전혀 찾을 수가 없네. 제일 의심 가는 쪽은 뒷좌석 그 등받이 폴딩하는 그 자리 있잖아요. 그 자리인 것 같은데, 아씨, 알 수가 없네. 저희 동네는 금요일 새벽에 재활용을 수거해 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목요일 밤에 내놔야 된단 말입니다. 근데 제가 어제 피곤해가지고 그냥 바로 뻗었거든요. 그냥 기절했죠. 그래가지고 아침에 딱 나왔는데, 아, 맞다, 재활용 이러면서, 아씨, 그냥 내려갈까 하다가 혹시 아직 수거 안 해갔을 수도 있으니까 갖고 나가보자 싶어가지고 이제 가지고 내려갔는데 다행히 아직 수거를 안 했더라고요. 옆집 재활용이 그냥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재수 이러면서 내놓고 왔습니다. <laughs> 재활용. 신님이 내다 놓기 편하게 비닐로 이렇게 딱 싸놓거든요. 그러면 이제 다음날 딱 내가 내다 놓기만 하면 되니까 좋습니다. 예. 아반떼 앞에 흰색 CN7, 저는 시멘트 그레이죠. 예.
오늘부터 휴가인 데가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부터 뭔가 주변의 사무실들이라든가 길바닥 도로에 차 다니는 거라든가 뭔가 좀 한산할 것 같아요. 예. 보니까 자동차 쪽은 이제 20 맞나? 며칠이야? 28, 29 이렇게 말일부터 초까지, 예, 요렇게 하고, 예, 전자 쪽, LG전자 쪽은 그 다음 주 8월 4일부터 일주일 요렇게 딱 휴가하고 그렇게 나뉘더라고요, 보니까. 예. 자동차는 말일부터 첫째 주, 전자는 <laughs> 둘째 주, 예, 이렇게. 예. 근데 저희는 두 군데 다를 상대하기 때문에, 예, 휴가가 없습니다. 저희는 계속 열어놔야 됩니다. 예, 두 군데 다 상대하기 때문에, 예, 자동차랑 전자 쪽이랑 둘 다 상대하기 때문에 저희는 다 열어놔야 됩니다. 예, 사무실을. 실질적으로 저희는 휴가 기간이 없죠. 예. 근데 이제 그렇게 휴가 기간 동안 좀 일찍 마치는 거는 있죠. 예, 원래 6시에 마치는데 한 3시쯤 마칠 수 있는 뭐 이런 거? <laughs> 3시, 2시, 3시 막 이때 점심 먹고 좀 있다가 퇴근 뭐 이 정도? 예. 이 정도는 되니까. 예. 아, 트럭 아저씨 옆으로 빠집시다. 그렇죠. 와, 저 앞에 엄청 희귀한 차 있습니다. 저 무슨 차죠, 저거? 다이하츠인가? 엄청 희귀한 차입니다. 이 차 뒤에 붙을까요?
요금 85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잔액이 11,840원입니다.
맞아. 일단 일본 차인 건 확실한 게 운전석이 오른쪽에 있습니다. 네, 우핸들입니다. 다이하츠 코펜인가 저거? 카푸치노인가? 옛날 카푸치노? 예. 뭔 차인지 모르겠습니다, 저거. 와, 투도어에 2인승인 것 같은데.
투도의 인승, 예, 아주 일본에서 온, 예, 올드카입니다. 아, 참 예쁘긴 예쁘네. 저 뒤에 관리하노. 와, 대단하시다 진짜. 존경, 리스펙, 예, 리스펙 합니다. 예. 저 유지하기가 쉽지 않으실 텐데 말이죠. 신기한 차입니다. 신기한 차. 아따, 오늘 좀 빨리 온 것 같은데 늦게 나오네. 아씨. 비보 좌회전, 바로 우회전. 제가 창원에서 민생 쿠폰 받았거든요. 제가 창원 사람이라서. 근데 김해에서 쓸 수 있나 모르겠네. 일단 민생 쿠폰 한번 가지고 내려봐야지. 민생 쿠폰 카드 갖고 나왔거든요. 신용카드랑 두 개 갖고 가지고 되는 걸로 결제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금요일인데 힘내시고, 예, 많이 덥습니다. 물 많이 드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이따 퇴근 때 뵙겠습니다. 안녕.